이 시간에는 김재현 학생 나와서 O Master, Let Me Walk With Thee라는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할렐루야. <clears throat> 우리 오늘부터 반주자로 섬기는 또 이렇게 오늘 특송을 한 김재현 학생에게 우리 한번 큰 박수 한번 보내줄까요? <laughs> 예, 오늘은 설교하기 전에 지난주 회개의 본질 방향 전환이라는 설교 영상에 달렸던 그 댓글들을 조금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댓글을 해주셨어요. 회개, 천하보다 귀한 한 생명의 영혼 구원을 위한다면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계속 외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같은 분이 이런 댓글을 써주셨습니다. 오늘 목사님 찬양을 들으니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먼저 회개의 본을 보이시고 찬양으로 고백하며 확신에 찬 모습으로 말씀 전해주시니 더욱 힘과 용기가 생깁니다. 말씀도 댓글도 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또 다른 분입니다. 목사님, 이번에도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 전해주셔서 참 감사드립니다. 연속으로 2번 들었어요. 그토록 민감한 한 번 구원이 영원한 구원이 아니다에 관련해서도 성경적으로 분명하게 가르쳐 주시니 은혜가 되고 제 영이 정말 정말 개운합니다. 주님께서도 기뻐하셨을 줄로 믿어요. 진리 회복을 위해 더욱 간절히 기도해야겠어요. 목사님 말씀이 널리 널리 공유되고 알려지기를 원합니다. 샬롬. 또 다른 분입니다. 광야에서 외친 세례 요한, 이 땅에서 외치시는 김상욱 목사님, 주님도 기뻐하실 거고 용기 있게 의의 말씀 선포하셔서 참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인스턴트 말씀이 아닌 영적 집밥을 먹은 것 같습니다. 또 어떤 분은 관련된 성경 말씀에 대해 깊이 있는 그런 묵상 내용을 나눠주셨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표현하는 겁니다. 은혜를 받으면 나눠야 됩니다. 댓글로 저를 찬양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제 뒤에 계시는, 제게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면 좋겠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 작은 댓글은 사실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제게는 정말 기쁜 일이 있었고 또 정말 슬픈 일이 있었어요. 그 슬픈 일을 당했을 때 저는 매우 낙심했어요. 그런데 유튜브 설교 영상에 달린 이 댓글들을 보면서 위로를 얻었습니다. 슬픔이 사라졌어요. 아, 성령님이 내게 주신 그 말씀으로 한 사람이라도 회개하고 깨닫고 자신을 점검하고 구원의 길에 가까이 갈 수 있다면 그것으로 저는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정 집사님이 저에게 맛있는 식사를 사주셨는데 그때 집사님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목사님, 목사님에게 지금이 제일 좋은 때입니다. 생각해보니까 맞아요. 지금이 저에게 가장 좋은 때예요. 여러분, 그런데 제일 좋은 때, 가장 행복한 시절, 그것을 누리기 위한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했다면, 방향이 전환되어서 하나님을 추구한다면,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 걸어간다면, 거룩의 여정을 걷고 있다면, 그 길이 조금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마귀 사탄이 우리를 공격할지라도, 슬픈 일, 낙심되는 일이 생길지라도 그때가 가장 행복한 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회개한 그 사람에게는 성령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회개가 깊어진 애통의 단계에 들어간 자에게는 하늘 아버지께서 위로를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회개의 방향으로, 즉 하나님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의 그 모습을 예수님이요 다 보고 계세요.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몰라요. 하나님은 지금 이 자리에 나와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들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통해 은혜 받고 그 말씀과 메시지를 붙잡고 기도하면서 살아가시는 여러분, 회개하고 거룩의 여정을 걷고 있는 여러분들을 예수님께서 기뻐하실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여러분들을 예수님께서 휴거의 날 데려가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미주세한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주 우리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바울의 회심 사건을 보았습니다. 사울이 회심하여서 바울이 되는 그때까지만 해도 복음이 유대인들에게만 전해졌어요. 유대인들. 사도행전 6장 우리 함께 봤었죠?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의 갈등을 우리가 설교 시간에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그때 초대교회 안에 두 개의 그룹이 있었어요. 히브리어를 사용하는 유대인들과 헬라어를 사용하는 유대인들. 이렇게 두 그룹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는 유대인들로만 구성된 교회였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승천으로 이어지는 이 복음의 기쁜 소식이 이방인들에게까지 전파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유대인이시고 12 제자와 대부분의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모두 유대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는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10장부터, 오늘 본문이 나오는 사도행전 10장부터 유대인 베드로와 이방인 고넬료의 만남이 나오는데, 이 이방인에게도 복음이 전파되고 이방 선교의 시작을 알리는 이 엄청난 사건이 사도행전 10장부터 시작됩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유대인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셨죠. 그리고 초대교회가 시작됐죠. 그것처럼 오늘 본문에서 가이사랴에 있는 고넬료의 집안 사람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십니다. 그러면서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에게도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10장 본문을 통해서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파가 시작된 그 위대한 선교의 시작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본문에 나타난 베드로의 짧은 설교를 통해서 구원의 조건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10장에서 백부장 고넬료가 등장해요. 고넬료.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고넬료는 가이사랴라는 도시에서 살고 있었던 로마 제국의 백부장 100명을 거느리는 군인이었습니다. 그는 이방인이었어요. 유대인이 아니었죠. 그런데 그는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즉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사람이었어요. 주위에 불쌍한 사람들이 있으면 도와주고 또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면서 그렇게 살았던 군인입니다. 사실 로마 제국 시절에 로마 군인이 하나님을 믿고 유대인들의 신을 받들고 살기란 정말 쉬운 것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이방인들 중에는 그 당시 이방 종교의 환멸을 느끼고 유대교 회당 예배에 참여하면서 유대인들과 친하게 지냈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거죠. 아, 로마 제국에서 말하는 이런 신들은 이건 아닌 것 같다. 진짜 신은 유대인들이 믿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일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며 친유대주의적으로 살아갔던 사람이 바로 고넬료 군인이었습니다. 그는 분명히 유대교 회당에 가서 유대인들과 함께 예배도 드렸을 거예요. 그렇게 그는 온 집안 식구들과 함께 또 자신의 하인과 부하들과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갔습니다. 어느 날 고넬료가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천사가 나타납니다. 천사가 고넬료를 방문해요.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고넬료야, 지금 당장 너의 하인을 베드로에게 보내라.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은 지금 욥바라는 도시에 있는데 가서 베드로를 초청해서 너의 집으로 모시고 와라. 이런 말을 천사가 합니다. 고넬료는 이 천사의 말에 순종해서 자신의 하인과 자신의 군대의 부하를 욥바로 보냅니다. 그들이 욥바라는 도시에 가까이 갔을 때 그때 베드로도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베드로가 기도를 하는데 환상을 봅니다. 환상 중에 하늘이 열리고 큰 보자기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데 그 보자기 안에는 각종 부정한 짐승들, 곤충, 부정한 새들이 들어있었어요. 레위기 율법에 따르면 먹을 수 없는 그런 동물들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돼지고기죠. 돼지고기 유대인들을 먹지 않습니다. 율법에 따라서. 돼지를 위시한 그런 부정한 짐승이 가득 담긴 그 보자기가 내려오는데 소리가 들립니다. 베드로야, 일어나서 잡아 먹어라. 유대인인 베드로가 이 동물들, 곤충들, 그리고 새들을 먹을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먹을 수가 없죠?
율법에 따르면 유대인들은 부정한 그것을 먹으면 안 돼요. 그래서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런데 또 소리가 들립니다. 베드로야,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즉 더럽다고 말하지 말라. 그 다음에 환상이 사라져요. 환상이 사라진 후에 베드로는 그 환상의 의미가 무엇일까 고민합니다. 이거 뭐지? 왜 하나님이 나한테 돼지고기 먹으라고 그러시지? 그렇게 환상이 무슨 뜻인지 의아해하고 있을 때 바로 그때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베드로가 있는 곳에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을 만났을 때 성령님께서 이렇게 베드로에게 말씀하세요. 베드로야, 너를 찾아온 이 사람들은 내가, 성령인 내가 너에게 보낸 사람들이다. 그래서 베드로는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을 맞이하고 또 왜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지를 듣게 됩니다. 다음 날 베드로는 고넬료의 초청에 따라 그 사람들과 함께 고넬료가 있는 가이사랴로, 그 도시로 걸어가게 됩니다. 베드로와 고넬료가 드디어 그 가이사랴에서 만났어요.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그 자리에서 베드로가 먼저 말문을 엽니다. 저는 유대인입니다. 이방인인 당신들과 이렇게 만나서 교제하는 것이 율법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부정타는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환상을 통해 저에게 보여주신 것이 있어서 제가 초청을 사양하지 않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고넬료 백부장님, 도대체 나 베드로를, 저를 왜 여기까지 부르신 겁니까? 그러자 고넬료가 대답합니다. 저도 며칠 전에 기도하는데 천사가 나타나서 베드로라 하는 사람을 저희 집으로 초청하라고 그랬습니다. 저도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베드로님, 지금 이 자리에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 상황에서 베드로의 짧은 설교가 시작됩니다. 오늘 본문이죠. 34절과 35절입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35절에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여기서 하나님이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들을 다 받으신다는 의미는 유대인에게만 복음이 전파되어서 유대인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는 의미예요.
이방인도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베드로는 깨달은 겁니다. 즉 이방인들까지도 하나님께서 받아들이실 만한 구원의 대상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36절부터 베드로는 구원을 위한 화평의 복음, 그 기쁜 소식이 무엇인지 설명합니다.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에게 성령과 능력을 부어주셨어요. 기름 붓듯 부어주셨습니다. 그 능력으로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시고 유대인들에게 또 이방인에게 그렇게 예수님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주와 그리스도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구세주와 왕으로 믿은 사람은 죄 용서, 구원을 받습니다. 이것이 여기 나와 있는 화평의 복음의 내용입니다. 이 복음의 핵심이 43절에 나와 있는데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에 대해 모든 구약 성경의 선지자들이 예언을 했다 이겁니다. 어떤 내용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즉 예수님을 구세주와 왕, 그리스도로 영접한 사람들은 죄사함을 받고 죄 용서받는다 이겁니다. 한마디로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 말이에요. 이것을 구약 성경의 선지자들이 다 예언했어요. 이번에 우리가 누가복음 24장 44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구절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하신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여기 나오는 이 모세의 율법, 선지자의 글, 시편이 뭡니까? 이것이 구약 성경이에요. 구약 성경이 나 예수를 가리켜 기록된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방금 우리가 본문에서 봤던 예수님에 대해 모든 선지자들이 예언을 했다. 이 말과 일맥상통하는 이야기죠. 누가복음 24장 이어서 보겠습니다. 45절에 이에 그들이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다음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 예수님이 고난을 받고 십자가상에서 죽음을 당하고 부활하실 것이라는 이것이 어디에 적혀 있었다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 나와 있었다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어디 나와 있어요? 제가 저기에 써놨죠. 이사야 52장 53장, 호세아 6장, 스가랴 9장, 12장, 13장, 시편 2장, 16장 쭉 해서 여기에 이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24장 47절이 매우 중요한데요. 우리 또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여기 나오는 죄사함은 구원입니다. 죄용서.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구약성경에 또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건 어디 나와 있어요? 다음 구절 보여주세요. 요엘 2장 28절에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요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들은 이상을 볼 것이며. 여기 나와 있고 이사야 42장 종의 노래에 보니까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다른 민족에게 정의를 베풀리라. 6절에 내가 너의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라. 다음 구절 또 보여주세요. 여기 보시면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으리라. 다음 구절 또 보여주세요. 이사야 51장 4절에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이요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다른 여러 민족의 빛으로 세우리라. 여러분, 다시 누가복음 24장 47절로 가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직접 하신 이 말씀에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믿음이 아니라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라고 나와 있다는 거예요. 다음 PPT 보여주세요. 여러분, 구원의 조건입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이신칭의 믿음으로써 의롭게 된다. 믿음으로써 구원받는다. 이게 진리잖아요. 오늘 본문 사도행전 10장 43절에서도 베드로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구원받는다, 이것을 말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 가보니까 누가복음 24장 47절에서 구원의 조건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회개라고 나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으로 구원받습니까? 회개해야 구원받습니까? 여러분, 도대체 뭐가 맞습니까? 둘 다 맞습니다. 둘 다 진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과 회개는 같은 것이에요. 믿음의 수용성, 회개의 수용성, 믿음의 방향성, 회개의 방향성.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믿음은 구원의 조건입니다. 또한 마태복음 4장 17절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하셨죠. 말씀하셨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여러분, 회개도 구원의 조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원의 조건은 회개와 믿음인데 그 둘은 하나예요. 그래서 오직 믿는 자만이 회개하고 오직 회개하는 자만이 믿는다라는 말이 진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사도행전 10장 43절을 이렇게 다음과 같이 읽을 수 있는 겁니다. 예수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예수를 믿고 회개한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 구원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아멘. 베드로가 이 말을 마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44절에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성령 강림하셨어요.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서는 120명 정도가 모여 있었는데 다 유대인이었죠. 유대인들이 기도하고 있을 때 성령님이 불의 혀같이 임하셨습니다. 그것처럼 베드로가 가이사랴의 고넬료의 집에서 그 집안 사람들과 부하들에게 복음을 설교하자 성령님이 이방인들에게 임했습니다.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오순절날 성령님이 그곳에 임하시고 베드로가 설교를 합니다. 설교가 끝나자 사람들이 마음에 찔림을 받아요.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이렇게 탄식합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그 자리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이렇게 회개를 촉구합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성령님이 임하셨을 때 회개하라고 말한 베드로가 오늘 본문 이방인들에게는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이방인들 고넬료 집안 식구들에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47절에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48절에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여러분, 베드로가 사도행전 2장에서 유대인들에게는 구원의 조건으로 회개하라 이렇게 말했는데 왜 베드로는 사도행전 10장 고넬료와 이방인들에게는 복음을 전하면서 구원의 조건인 회개를 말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궁금하십니까? 여러분, 고넬료와 그 집안 사람들, 또 고넬료 백부장의 휘하에 있던 부하들, 어떤 사람들이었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들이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이미 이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살고 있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었어요.
자신의 양심이 율법이 되어서 그리고 자신들이 듣고 있었던 구약성경 또는 읽었던 구약성경이 기준이 되어서 죄짓지 아니하고 의를 실천하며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즉 한마디로 이 사람들은 이미 회개를 한 사람들이었어요. 회개하고 의의 좁은 길을 걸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들에게는 회개하라고 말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이들에게는 회개와 믿음 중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임금과 구세주로 영접하는 것, 이것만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그들에게 회개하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구원의 조건은 믿음과 회개, 회개와 믿음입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은 죄와 함께할 수 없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려면, 예수님을 우리 안에 영접하는 것, 모셔드리려면 우리의 마음이 비워지고 깨끗해져야 됩니다. 회개의 결단이 있고 실제로 방향 전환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진짜 믿음이 있을 때 회개의 결단이 실제 죄를 끊어버리는 것으로 이어질 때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의 구원을 이루라. 이 사도 바울의 말씀을 여러분 마음판에 새기셔야 해요. 여러분, 회개하면요, 영의 음성이 들려요. 이것은 회개하는 자가 누리는, 구원받는 자가 누리는 특권이에요. 나의 보혜사 성령님, 나의 변호사 성령님, 나의 보호자 성령님이에요. 그리고 회개가 하나님을, 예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회개해야 천국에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천국 아버지 집에 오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또한 회개하고 진짜 예수님을 영접한 자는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환경을 초월하여서 기뻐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 계시는 성령님과 항상 교제하면서 살게 됩니다. 그리고 불평, 불만이 없어지고 근심 걱정이 있더라도 그것 때문에 그렇게 힘들지가 않아요. 성령님께서 회개한 자, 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5장 16절에서 18절에 나오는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시는 그 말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이 회개한 자에게는 그대로 임하게 됩니다.
회개한 자, 구원받은 자의 삶 속에 나타나는 증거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는 사람들은 주님 오시는 날 들림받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진짜 예수님을 믿는다면 여러분은 진짜 회개할 거예요. 여러분이 진짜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여러분은 진짜 죄를 미워할 겁니다. 여러분이 진짜로 예수님을 위해 살고 싶다면 여러분은 죄와 피 흘리도록 싸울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적은요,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주된 적은 여러분을 지옥으로 끌고 가는 죄입니다. 여러분이 진짜 천국의 소망을 갖고 있다면 여러분은 방향을 전환하여 거룩의 여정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 가실 겁니다. 믿음과 회개는 하나입니다. 진짜 믿는 자는 진짜 회개한다는 이 진리를 여러분 마음 가운데 새기시고 회개하고 믿음의 선한 싸움 마치고 천국에 들어가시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